역사의 흐름을 보면 한 사람의 지도자 혹은 소수의 뛰어난 사람들에 의해 흐름이 결정됩니다. 정치뿐 아니라 사회, 문화, 과학, 종교 등 모든 분야에서 몇몇 사람들의 이념과 업적이 민중들의 삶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신의 삶을 희생하면서 만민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불철주야 고민하고 고뇌한 지도자도 있지만 불행하게도 그런 선한 마음을 가진 지도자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동서양을 불문하고 지도자가 한 여인 때문에 나라를 망하게 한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개인적인 이념이나 취향과 맞지 않는다고 피비린내를 풍기며 사회 혼란과 갈등을 조장한 경우는 또 어떻습니까? 가문의 영광과 체면을 위해 갖은 악행을 자행한 지도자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말로는 국가 백년 대계를 위한다 했지만 내심으로는 개인적인 이익만 챙긴 경우도 매우 많습니다. 기업 경영의 경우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다. 어느 순간 몰락해버린 기업의 경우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갖가지 통계 수치를 대며 원인을 분석하고 대책을 세웠어야 했노라 주장하지만 저는 그런 주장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중차대한 의사결정을 주위와 의논하지 않고 아무런 뜻도 없고 의미도 없이 막연하게 결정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경영자 자신이 가진 모든 지식과 경험을 동원했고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의견을 물어서 한 의사결정이라 나는 최선을 다했노라 주장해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잠도 자지 못하며 고뇌했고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고민한 결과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이나 국가가 지도자 한 사람만의 소유가 아닙니다. 지도자를 믿고 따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지도자의 포근한 품속에서 생활해야겠다고 생각한 보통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지도자가 가진 권력의 양에 비례해 일반인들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원칙을 철저하게 고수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원칙을 고수해서 사람들을 지휘할 것이 아니라 비전을 제시해서 사람들이 따르도록 해야 합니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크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처신이 반듯해야 합니다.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주위에 끼치는 영향이 크다는 사실을 인식했다면 시행착오를 줄여야 하고, 시행착오를 줄이려면 안목을 높여야 합니다. 안목을 높이려면 진정 보고 듣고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의 틀을 벗어나려 노력하지 않으면 절대 그 틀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더 크고 뜻있는 일을 이루기 위해 하루빨리 좁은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